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지난번에 베개거지 덕질 인형 만들어 봤었는데요. 뭐 반응은 썩 좋진 않습니다만 재정비 영상입니다. 머리는 베개거지 미용실을 다시 갔다 왔어요. 조금 더 길게, 짧게 만들어서 조금 더 길게 연장을 해줬어요. 옷도 이제 한번 다시 갈아입혀 볼게요. 다이소실을 이용해가지고 만들어 봤어요. 이제 지난번에 만들었던 옷들을 다 착착 벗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더 머리가 더 잘 보이죠? 머리 이렇게. 다이소에서 레이스 코바늘 옷이 좀 얇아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원래 쓰던 거는 1호, 2호 쓰는데 이걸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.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뭐 1,000원에 이렇게 바늘굵기 2, 2.5, 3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거 꽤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다이소 추천템! 이거 수혜용 가위거든요. 이거 진짜 잘릴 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거 진짜 강추. 바지부터 만들어 왔어요. 바지는 짠! 가벼운 데님 느낌의 얇은 뜨개실 진청 뿅! 이걸로 만들어 봤어요. 이거 입혀볼게요. 입힐 때 겸자 있으면 편하더라고요. 바지 입혔고요. 위에는 가벼운 데님 느낌 연청 위에 옷 만들어 왔어요. 뿅! 입혀볼게요. 여기 단추는 다이소에서 투명 스냅 단추 사용했거든요. 이 사이즈만 팔았으면 좋겠는데 이 사이즈는 제가 인형이 작아서 별로. 이거 터틀넥으로 만들었어요. 겨울이니까 춥잖아요. 목이 따뜻해야 되거든. 위에 자켓은 다이소 가벼운 데님 느낌 얇은 뜨개실 흑청을 사용을 했어요. 뿅 뿅. 얘는 이제 좀 루즈하게, 얘가 실에 여유가 있으니까 얘는 타이트했는데 좀 루즈하게 만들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얘는 어차피 잠그지 않을 거거든요. 단추 없이 핏 떨어지게 뭐 이런 식으로 입혀봅니다. 맨발이면 안 되잖아요. 신발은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이소인데 이건 진짜 옛날에 샀거든요. 지금 요즘에 파는지는 모르겠네. 레이스 실 샵 20 로즈 레드 신발. 짜잔. 신발 만들어 왔어요. 신발 신겨줄게요. 신발까지 신었습니다. 풀 착장 무인양품 스타일. 근데 색감이 그렇게 좋진 않다. 톤이 아닌 것 같아요. 어른의 인형놀이 with 다이소실을 이용한 풀 다이소실. 이것도 뭐 영상 반응이 100% 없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만 그냥 진짜 오로지 자기만족 방송. 요즘 자기만족 방송 너무 하고 있네요. 그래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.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